전남교육청은 학생, 학부모, 교직원, 일반인 등 만 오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제칠 회 안전한 먹을거리 영양체험 한마당 행사를 구례에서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내 지역의 소중한 역사를 기억하고 문화의 가치를 일깨우기 위한 문화역사 탐방 프로젝트가 고흥에서 열렸습니다. 축제 분위기 속에서 다채로운 진로 직업 체험을 할 수 있었던 이천십오 광양 청소년 진로 한마당 현장을 찾았습니다. 요즘 농어촌 지역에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많은데요. 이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도와주기 위해 함평 지역 학생들이 학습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함평여고 영상기자단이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꿈을 키우는 교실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이십사일 구례군 서시천 체육공원에서 학생들과 학부모, 교직원, 일반인 등 만 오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제칠 회 안전한 먹을거리 영양체험 한마당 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전남학교 영양교사회와 전남영양교육학회 등이 주관하고 전남도, 구례군, 식생활교육 전남 네트워크 등이 후원하는 이번 행사에서는 꿈 자람, 행복 나눔, 바른 식생활이란 주제로 각종 영양과 식생활, 음식문화 체험, 전시 등이 열렸습니다. 세계 영역별 삼십여 개의 부스로 음식 문화와 식생활 체험을 할 수 있는 건강 영양 체험, 전통 음식 체험, 바른 식생활 체험 등을 운영했는데요. 이날은 전남 학생들의 음식 문화 개선 공모 우수작품 시상과 체험자들이 직접 담근 김치 백 포기를 구례 다문화 가정과 독거노인들에게 전달하는 행복나눔 김치 전달 행사를 가졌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최근 식품의 안전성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는 상황에서 먹을거리의 중요성과 우리의 전통 식생활 문화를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식생활 교육의 일환으로 마련했습니다. 내 지역의 소중한 역사를 기억하고 문화의 가치를 일깨우기 위한 문화역사 탐방 프로젝트가 고흥에서 열렸습니다. 고흥교육지원청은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관내 중학교 삼 학년 서른 명과 고흥군 관계자, 전남 역사교사 모임과 함께하는 고흥 문화역사 탐방 프로젝트를 운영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교과 지식 위주의 교육에서 벗어나 체험활동을 통해 고흥 지역 문화와 역사를 탐방하는 행사로 총 네 번에 걸쳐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난 시월 십칠일은 이 회차로 임진왜란의 흔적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열렸는데요. 주제에 맞게 발포 만호성과 발포 역사전시 체험관, 충무사, 쌍충사 답사 등 팀원들과 함께 장소에 맞는 미션을 수행하며 평소에는 몰랐던 곳곳에 숨어있는 역사의 흔적을 찾아내고 기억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팀을 나눠 각 영역별 미션을 수행하는 과정을 통해 내 지역의 소중함과 역사의 중요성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축제를 즐기기 좋은 계절 시월에 전남 지역 곳곳에서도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축제들이 열렸는데요. 다채로운 진로 관련 행사로 축제 분위기 속 직업 체험을 할 수 있었던 이천십오 광양 청소년 진로 한마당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일 이틀 동안 꿈을 키우고 끼를 찾는 자유학계제란 주제로 이천십오 광양 청소년 진로 한마당 행사가 한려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광양교육지원청과 광양시청이 주최하고 광양교육희망연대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광양중학교를 비롯한 광양지역 열 개 중학교가 참가해 상담과 체험 행사를 통해 자신의 적성을 파악하고 진로를 설계할 수 있었는데요. 참가자들은 자기 이해관, 진로 설계관, 진로 진학 상담관, 테마별 진로 직업 체험관, 진로 관련 강좌, 수학 놀이터 등 여섯 개 영역 서른네 개 부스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자기 이해관에서는 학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진로검사와 상담이 이루어졌고 직업 골든벨 체험을 통한 다양한 직업의 세계를 퀴즈로 풀며 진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또 진로진학 상담관에서는 내고장 학교 보내기라는 내용으로 광양 하이텍 고등학교 등 여덟 개 학교가 각각의 부스를 마련해 예비 고등학생들에게 학교를 소개하고 맞춤형 고입 진학 상담을 실시했습니다. 요즘 농어촌 지역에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많은데요. 함평에 재학 중인 일부 학생들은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초 학습 능력을 도와주기 위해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함평여고 영상기자단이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예전에 비해 주변에서 외국인들을 쉽게 볼 수 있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또 해가 갈수록 다문화 가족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렇듯 함평군에서는 다문화 가정을 위한 센터가 활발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문화센터는 다문화 가족들이 한국 사회에 빠르게 적응하고 사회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관으로 함평군에서는 특별히 학습 능력이 어려운 다문화 아이들을 위해 학생들이 가정을 방문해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학생들이 직접 도움을 주는 한 다문화 가정집입니다.
학생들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학습 능력을 위해 주말에 방문하고 있습니다.
어, 저의 꿈이 유치원 교사이기도 하지만 아이들을 만나서 어, 활동하고 새로운 것을 가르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아무래도 한글을 가르치는 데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주로 동화 구연을 하는 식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형놀이나 색칠 공부, 어, 술래잡기, 네발 자전거 타기, 어, 숫자 가르치기 네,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말을 좀 잘 <laughs> 많이 못, 못 알아니까 이런 것이 많이 도와주면 애기들 좀 소통하고 이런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상 전남 영상기자단 김정희 기자였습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이 계속 진행되었으면 합니다.
지난 십사 일 전남 지역 고등학교 입학 업무 담당 장학사를 비롯한 중학교 진학부장 등을 대상으로 이천십육 학년도 고등학교 입학 전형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고등학교 입학 전형부터는 고입 선발고사를 폐지하고 전기학교 전형 방법을 변경해 지역의 학생 유출 방지와 고등학교 지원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또 혁신도시 교육 내실화 방안의 일환으로 혁신도시 이전 기관 임직원 자녀 전형이 신설됐으며 함평 골프고와 체육특성화고는 예체능 특수 목적고로 신규 지정해 운영하게 됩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십이 일 올해 과학교육 관련 전국대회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둔 교원을 격려하고 그 성과를 널리 확산시키기 위한 이천십오 과학교육 유공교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전국 과학전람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완도 신지중학교 이기식 교감을 비롯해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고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교원들과 업무 담당자 등 쉰여덟 명에게 격려금이 수여됐으며 향후 전남 과학교육 활성화 방안과 전문성 강화를 위한 방법과 우수 사례 등을 공유했습니다. 전남교육청과 전남경찰청은 학교폭력 등 청소년 범죄의 심각성을 일깨우고 범국민 준법의식 확산을 위해 마련한 제오 회 범죄예방 골든벨 대회를 지난 십삼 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결선대회인 이날은 참가자 쉰 명과 학교 전담경찰관, 명예경찰 소년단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해 학교폭력 예방 연극과 마술, 비보이 댄스 등 홍보단의 식전 공연 행사로 문을 열었으며 최종 우승은 보성 용정중학교 이 학년 박건희 군이 차지했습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에 미세먼지와 황사가 뒤덮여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안구 가려움증, 모공 확대, 피부염 등을 유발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마스크 착용과 충분한 물 섭취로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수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